내가 바로 개재다. 쟁 거시죠 형님들. 안됩니다, 안됩니다. 여러분 안됩니다. 쟁 거시면 안돼요. 장난으로라도 그러면 안돼. 일단 1트 정도는 해봐도 되잖아요. 1트 정도만 해보죠. 그쵸? 바로 가볍게 1트 정도만 일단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아니 22번 더 누를 수 있다고? 약간 좀 짜릿한데요? 이걸 22번 더 할 수 있다고? 개짜릿한데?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어떡하지 이거? 아, 진짜 어떡해. 아, 이 큰일 났다. 아, 진짜 어떡해 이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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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이거 이름 복사해놔야겠다. 그쵸, 그쵸. 아, 이거 맞습니다. 이름 계속 적어야 돼서 실제로 복사해가지고 해요. 복사해가지고 합니다. 아, 이거 은근 쫄리네. 그니깐요. 와, 순간 끊기는 거 뭐야? 순간 렉 걸리는 거 뭐냐고. 아, 씨. 방금 조작이 있었나? 혹시 보고 계십니까? 관계자분들? 혹시 방금 뭔가 조작했나요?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보여주세요. 나 조작 좀 보여줘. <laughs> 조작 좀 보여줘봐. 어? 들어가자고. 아니 실패하는 거 당연한 거잖아. 당연한 건데 왜 그래? 당연한 거잖아. 아, 맞잖아. 아, 근데 왜 자꾸 기대를 하는 거냐고. 아, 이거 1트에 여러분 3주라 그러거든요? 3주, 꽉 찬 3주 아닌가요? 와, 이거 한 번 누를 때마다 거의 한 달씩 나가는 거예요. 저 몇 회째죠? 몇 회째죠? 몇 회째지? 도박 마감이 아직 안 됐다고요? 괜찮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죠? 괜찮은 것 같아. 아직 괜찮은 것 같아. 몇 회째지? 몇 회째인지 모르겠어. 아이, 몰라, 이씨. 아니, 내 재물이 어쩌다가 이렇게. 제출 종료, 아니, 뭐야. 41대 59네? 일단 제출 종료할게요. 41대 59 실합니까, 여러분들? 다들 도박에 미쳤구만. <laughs> 아, 제발. 제발. 아, 제발. 아, 아니야. 아, 바래. 아니요? 바라지 않아요. 아니, 나 바라는 것 같은데? 아니, 좀, 어떻게 좀 해줘봐, 제발. 그냥. 어떻게 좀 해줘봐. 이씨, 제발, 진짜. 오, 붙었다. 나이스, 나이스. 바로 갑니다. 나이스, 나이스. 바로 가자. 감사합니다. 아씨. 아, 느낌 왔는데, 아. 느낌 왔는데, 아. 아, 이게 3% 확률이거든요. 3%입니다. 3%. 3%예요. 사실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양심이 터진 거야. 하지만 게임인데 양심 좀 터져봤자 뭐 덧납니까? 아, 돼야 되는데. 아니야, 아니야. 더 가면 안 돼. 야, 더 가면 안 돼. 더 가면 안 돼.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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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가면 안 돼. 나 이거 23트? 다시 못 모아, 이거. 이거 다시 모으면 제가 군자입니다. 성인이고 군자고 부처예요, 제가. 이거 23트 다시는 못 모은다고. 큰일 났다. 어? 아이, 이거 몇 트째죠? 몇 트째죠? 몇 트째인지 봐도 되나? 아이, 창 나와도 돼. 이거 한번 나와야 돼, 이거. 지금 9트네요, 9트. 방금 9트였어요, 9트. 9트째, 9트째. 아, 지금 미쳤는데, 이거, 진짜로? 이제 10트. 잠깐만. 아, 아까 이전 게 임팩트가 너무 컸다. 이 고정 확률 맞습니다. 고정 확률 맞아요. 이전 게 임팩트가 너무 컸다. 미친. 아니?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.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. 11트? 이거 11트죠, 11트. 아, 이거 try수 세면 안 될 것 같아. 아니, 세야 될 것 같아. 이러고 딱 눌렀는데 여기 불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럼 끝나는 거잖아. 그렇잖아. 그니깐요. 얘 심지어 시간도 훨씬. 아! 아니야, 떠야 돼. 아니야, 나 안 떠도 된다는 말 거짓말이야. 떠야 돼. 너는 있어야 돼. 너네가 없으면은 안 돼. 어? 그래, 사실 둘 중에 뭐가 하나가 없어야 된다면은 죽신이 아마 없어야 되는 게 맞을 거야. 근데 아, 아닌가? 아, 아닌가? 아니야, 맞는 것 같은데? 어떡하지? 말이 닭이 된다고? 아, 진짜 큰일 났다. 아, 제발. 아. 아니, 이게 성공 딱 뜨면서 이 이미지가 딱 그 꿈두가 뿅 하고 검은색 그게 나와야 되는데, 검은색, 빨간색, 그 뭐 와인색이 나와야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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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잠깐만, 몇 회예요? 몇 회예요? 몇 회예요? 몇 회예요? 9트 남았다. 지금 14트째거든요? 9트 남았다. 진짜. 9트 안에 떠야 된다. 어? 진짜로. 진짜 떠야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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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황금손 하나 먹자고요? 오케이, 오케이. 그런 거라도 기대해야겠어. 그런 거라도 기대자. 기대, 기대, 기대. 제일 비싼 거. 뭐, 얼마예요? 너구나. 오, 손 떨려. 미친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 제물로 넣은 게 아니고 죽신이 제물이었다고. 어? 조졌다. 진짜 안 될 빌이다, 이거. 아, 어떡해. 아, 안 돼. 안 된다고. 안 돼. 그거 용서 안 돼. 그냥 운 좋으니까 끝까지 좋으면 안 되나? 어? 가진 놈이 더한다 이런 거 안 돼? 그런 걸로 가자, 그런 걸로. 아, 큰일 났다. 점점 할 말이 사라지는데? 어? 잠깐만. 점점 할 말이 사라지는데? 어? <laughs> 점점 할 말이 사라지는데요? 이거 어떡하지? 버그 아니야, 이거? 아니, 이거 점점 할 말이 사라지는... 어? 에이, 뜰 거잖아. 나 꿈둠 간다고 했잖아요. 꿈둠 간다고 했잖아. 좆됐다. <laughs> 진짜 조졌다. 이제 한 5트도 안 남았을 텐데. 레전드 티를 안 입어. 야, 이 미친. 아이씨. 아, 이 정성이 부족했구나. 아, 정성이 부족했구나. 정성이. 아, 와, 미친. 정성이 부족했다. 얘가 하트를 날려줘야 되는데, 이렇게 얘 친구가 하트를 날려줘야 되는데, 하트를 날렸어야 되는데, 아. 뿅! 아, 제발, 제발. 아, 진짜 오바지. 아, 제발. 아, 진짜 제발. 아, 제발. 안 돼. 안 돼. 안 된다고. 안 돼. 안 돼. 아니, 안 돼? 돼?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안 되지 않나? 아니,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안 되지 않나? 그래도 안 되는 게 맞지 않나? 아이씨. 보여줘. 아유. 아니, 이거 거의 막트 아니에요? 지금 거의 막트 아닌가? 아직 있거든요? 이거 거의 막트일 텐데, 이제 한 1트, 2트밖에 안 남았을 텐데? 아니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니, 이게 이렇게 아, 자, 나 이제 없지 않나? 잠깐만, 이제 없지 않나? 이게 마지막 아니야? 이거 왜 안 눌려요? 여러분? 이거 왜 안 눌려? 이거 왜 안 눌려? 이거 왜 안 눌려? 이거 왜 안 눌려? 아니, 이거 왜 안 눌리냐고. <laughs> 이거 왜 안 눌려? 이씨. 재료의 개수가 부족하다고 하다고요? <laughs> 제가 아까 이거 하기 전에 재물 이론, 어디선가 운이 나쁘면 어디선가 운이 좋다 이론 저빠지게 얘기했는데 이게 이렇게 실현이 된다고? 자기의 말을 바로 증명하는 스트리머. 나의 말은 내가 지킨다. <laughs> 진짜 지랄이다 진짜. 그니깐요. 아니 유죽신 오노도 엄청 크다. 유죽신 오노 진짜 큰 거거든요 여러분. 솔직히 이게 객관적으로 말하면요, 꿈두는 약간 일탈이고 유죽신이 진짜기는 해요. 그러니까 사실 둘 중에 하나만 뜰 거면은 유죽신이 맞아. 그건 맞는데, 근데 이 오묘한 감정은 뭐죠? 근데 이 오묘한 감정은 어떻게 해야 되지 대체? 유죽신이 뜬 거죠, 그죠? 유죽신 뜬 게 이제 이거 나의 그런 동화줄인 거지. 아이씨, 오묘한 감정이 드는 건 1년 반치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. 이러고 있네. 아니. <laughs> 아, <laughs> 와, 와, 지렸다. 그렇구나. 그렇죠. 맞죠?